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영등포구 협의회가 이천십칠 년 사 분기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팔 일 구청 기획상황실에서 민주평통 자문위원 팔십여 명이 모인 가운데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영등포구협의회 정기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지역협의회 사업계획에 대해 논의하고 한반도 평화와 이천십팔 평창올림픽을 주제로 자유토론 시간을 가졌습니다.
정기회의가 종료되면 해당 증거를 좀 전에 영상에 보셨듯이 시월 삼 영등포구협의회 자문위원들도 참석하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생활 속에서의 작은 실천을 통해 통일을 앞당길 수 있다며 많은 노력을 당부했습니다.
먼저 협의회장 취임식.
가정에서부터 쓰레기 하나라도 저리 절감을 해서 함께 노력을 해주신다면 그만한 예산이 절감이 된다 이거죠. 그 예산 절감한 예산이 바로 우리 이웃의 사각지대 계시는 복지 예산으로 어, 이렇게 바뀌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어, 통일을 앞당기고 또 우리가 통일이 바라는 그런 우리 지자체에서부터 시작이다.
지난 분기 동안에 영등포구협의회 활동을 함께 해주셔서 이상조 회장님이 참석하셨고 어린이들 공유를 주실 감사하고 행사에 참석해 주신.
한편 대통령 직속의 통일자문기구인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영등포구협의회는 사회통합의 중심에 서서 지역과 계층을 떠나 구민 모두가 화합소통하는 행복한 영등포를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